자, 어제 여러분 대대적으로 사드 전자파 선동은 가짜, 거짓이라는 게 공표가 됐죠. 그간 좌파 진영에서 주장을 하던 사드 전자파에 노출이 되면 사람이 암에 걸린다, 농작물이 다 죽는다, 튀겨서 죽을 수도 있다 등등 그들이 지껄였던 사드 관련 모든 것들이 다 가짜였다라는 게 아주 낱낱이 밝혀졌습니다. 그런데 6년이란 긴 시간 동안 이 사드 전자파를 가지고 가짜 선동을 주도했던 좌파의 많은 정치인들은 해당 소식에 별다른 반응, 아무런 반응, 사과조차 하지 않은 모습을 보여서 지금 논란이 되고 있어요. 근데 더 심각한 건 저처럼 너희들 왜 거짓말을 했냐, 빨리 사과해라, 국민을 농간하고 기망한 너희들 빨리 사과해라 라고 말하는 국민들이 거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6년간 그렇게 당하고도 거짓말에 보기 좋게 속고도 화도 나지 않는지 아니면 아예 무관심인 건지 사드 전자파 선동이 가짜였다라는 소식이 들리면 정상인이라면 분노해야 마땅한 것을 뭐 이렇게 나라 국민들이 조용한지 모르겠어요. 이런 이슈파 좌파 새끼들이 맨날 광우뻥이니 사드니 세월호니 이런 거 가지고 장난을 치고 국민을 개 돼지처럼 취급을 하는 겁니다. 근데 우매한 국민들은 이걸 또 모르고 속고 또 속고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면 잊어버리고. 자, 사드 전자파 거짓 선동에 올라탔던 정치인들은 상당히 많습니다. 거의 모든 좌파 정치인들이 이 거짓 선동에 동참을 했다라고 봐도 무방할 거예요. 그리고 오늘 그 대표적인 인물 하나가 이 사드 전자파 관련 어떠한 언급을 했는데 그 언급이 참, 야, 양아치도 뭐 이런 양아치가 없다라는 생각이 저절로 들게 만들고 있어요. 자, 이재명 민주당 대표 사드 환경영향평가 결론, 여태까지 지들의 주장이 거짓인 게 밝혀진 이 마당에 안전하다니 다행입니다 라는 아주 아무렇지 않은 너무도 간단한 발언을 해서 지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아니, 6년간 지금 그 괴담을 늘어놨던 사람 중에 한 명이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뭐 문제가 없으면 다행입니다, 아니면 그만입니다, 괜찮으면 됐습니다, 이 옌병질을 떤다고. 이재명 같은 사람들 때문에 여기 속아 넘어간 사람이 수십 수백만 명인데, 이야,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좌파예요. 대국민 농간을 그렇게 해놓고 괜찮으면 됐어, 뭐 나는 궁금해서 그랬던 거야, 그냥 환경평가 하자라는 게 우리 입장이었던 거지 별다른 큰 뜻은 없었어, 이지랄 떨고 있다고. 야, 근데 또 이러고서는 아직도 상당히 많은 국민들이 개 돼지라는 걸 아는지 후쿠시마 오염수 행보는 지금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웃긴 건 국민들 일부는 여기 또 속아요. 야, 진짜 답답합니다. 왜 이럽니까 도대체?
과거의 괴담에 선동을 했다라는 지적에는 답 자체를 아예 하지를 않았습니다. 이재명 대표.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 측에서는 이재명 민주당 대표 포함 민주당 자체가 사드 전자파 괴담 유포에 대국민 사과를 해야 한다라고 강력하게 비판을 날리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또 다른 괴담 후쿠시마 오염수 선동도 정부와 전문가들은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대해서 과학적으로 접근해 사실만을 국민들에게 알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지만 이 민주당과 좌측 세력들은 사드 전자파가 거짓으로 판명된 지금까지도 또 다른 괴담 후쿠시마 오염수 선동을 하고 있다라며 민주당 이재명 대표에게 사과를 요구를 했습니다. 지금 여러분 민주당이 말이죠. 이게 사드 때도 국민의 건강과 먹거리를 볼모로 사드 전자파의 설득력을 실었듯이 이번 후쿠시마 오염수 괴담 역시 국민들 먹거리 해산물을 볼모로 괴담을 유포하고 있어요. 진짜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 괴담은 몇 년간 계속돼서 지속이 될 거예요. 민주당이 위기에 빠지는 때가 온다면 또 계속해서 똑같이 멈추지 않고 선동을 해대겠죠. 사드는 6년 만에 들통이 났는데 이 후쿠시마 오염수 괴담은 얼마나 걸릴지 지금 아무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인간이라면 말이죠. 뭔가 잘못을 했으면 반성을 하고 용서를 구해야 하는 게 맞는 건데, 특히나 국민을 대표하고 나라 살림을 꾸려가는 정치인이라면 윤리와 도덕성은 기본으로 탑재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이 새끼들은 무슨 맨날 허무맹랑한 있지도 않은 사실로 남들을 욕하고 모함하고 국민들을 선동하고 수년을 그렇게 지내다가 지들 말이 잘못됐다라는 사실, 그 팩트가 튀어나와 버리면 아니면 말지 뭐, 아니면 됐어, 좋은 거네 뭐, 이딴 개같은 태도를 보이는 거 진짜 쓰레기 그 자체 아닙니까? 국민을 대표할 자격이 없어요. 정치인들은 진짜 그야말로 공인인데 공인의 자격이 없는 겁니다. 비열하기 짝이 없는 사람들이죠. 이런 비열한 사람들이 지금 국회에서 과반수 이상 170석에 가까운 의석수를 가지고 있고, 사드 전자파 거짓 선동처럼 온갖 거짓말은 다 해대가면서 법안도 마음대로 지들끼리 통과도 시키고 진짜 온갖 나라 망친 짓은 다 하고 앉아 있습니다. 이래서 내년 총선에서 기필코 이런 사기꾼들을 다 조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저 거짓말을 하고도 내년에 또 나오는 놈들 민주당에서 수두룩 빽빽일 거란 말이야. 영화 내부자들에서 백윤식 배우가 그러죠. 대중, 국민들은 그저 개 돼지라고. 진짜 이렇게 정치인들이 생각을 하니까 이런 대국민 거짓말이 들통이 났음에도 또 국민들한테 나 표 좀 달라고 쳐 기어들 나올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을 또 좋다고 하고 뽑아주겠지. 과학과 진실을 외면을 하고 정치적 이득을 위해서 이렇게 괴담을 유포하면, 그리고 거기에 국민들이 속아 넘어가면 결국 피해를 보는 건 이 괴담을 유포한 정치인들이 아닌 우리 국민들이에요. 그들은요, 괴담들을 유포해서 표만 얻으면 장땡입니다. 그들이 더 바라는 건 없어요. 그저 표만 있으면 됩니다. 근데 남겨진 국민들은 그게 아니잖아. 국가는 또 얼마나 손해입니까? 지금 사드 그렇게 반대하던 북한과 중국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을 보고 아마 저 멍청한 놈들 낄낄낄 쳐 웃고들 있을 거라고, 속고 맨날 또 속는다고.
민주당 정치인들은 아주 지들이 바란 대로 마리오네트처럼 우매한 국민들이 잘 움직여주고 있다고 좋아하고 있을 거고, 중국은 이러니까 우리들의 속국이지 암 그렇고 말고 이 옌병 떨고 있을 거예요, 분명히. 자, 사드 괴담으로 초래됐던 많은 사회적인 갈등, 국력 낭비 이런 거 전부 다 민주당 의원들이 책임져야 됩니다. 그리고 이 책임은 내년 총선에서 우리가 우리 국민들 손으로 쟤들에게 지게 할 수 있어요. 어떻게? 사기친 새끼들은 나와도 당선이 안 되게끔 투표를 잘하면 되는 겁니다. 사드 괴담이 들통난 것에 정신을 못 차리고 또 새롭게 들고 나온 후쿠시마 오염수 괴담을 아주 열정적으로 써먹고 있는 민주당, 꼭 내년에 투표로서 심판을 해주자고요. 이제 그만 짜지라고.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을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